이제 최대 직경이 삼 점 오 미터, 그리고 전체 길이가 사십칠 점 이 미터, 한 십오 층 정도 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십오 층. 아. 이야.
일 단에는 칠십오 톤급 엔진 네 기가 clustering 되어 있어서 삼백 톤의 이제 추력을 내게 되어 있고요.
네. 네.
이 단에서는 칠십오 톤급 엔진 한 기, 그리고 삼 단에서는 칠 톤급 엔진 한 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
한 기. 네. 이게 굳이 단을 이렇게 나눠 가지고 하는 이유가 있나요? 그냥 통째로 올리면 되지 않나요? 왜 굳이 이렇게 일 단, 이 단, 삼 단 이렇게 나누나요?
아무래도 이제 발사체가 올라가면서 대기에 대한 영향도 또 차이가 있고요.
네. 네.
이거를 하나로 만들기에는 너무 연료 탱크라든가 산화 탱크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각각 이제 각 단마다 하는 역할이 조금씩 나눠져 있긴 하거든요.
아. 네네. 또 보니까 탱크 안에 연료도 있지만 뭐 그거를 태우는 이제 이제 네 산화제 어 탱크도 있고 누리호 전체 중량이 제가 알기로 이백 톤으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뭐 연료라든가 산화제 이게 어느 정도 차지를 하나요?
네. 액체산소가 들어있는 산화제 탱크. 예. 네. 전체 중에서 약 구십일 퍼센트, 그러니까 백팔십이 점 오 톤일 거예요 아마.
이야.
예.
음. 그러면 여기서 지금 잠겨있는 이게 전부 다 연료라고 봐도 되겠네요? 구십 몇 퍼센트면?
그쵸. 예, 추진, 저희가 추진제라고 표현을 하는데 추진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. 야, 그러면은 한 이 정도 올리려고 얘가 쓰는 쓰이는 거네요?
나머지 이제 그거는 그쵸. 예.
너무 비효율적인데?
그쵸.
<laughs> 이거 뭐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 없어요?
<laughs> 효율적으로 이제 하는 거는 결국에는 이제 재사용으로 넘어, 넘어가야 되긴 하죠.
아, 다시 재사용으로.
예.